메가서울 이슈로 인해 예년보다 빨리 정책 논쟁이 점화되면서 울산의 각 정당도 울산에 필요한 총선 공약 발굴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 노동조합 파업이 2주를 넘어서고 있는 가운데 노조 분회장이 무기한 단식 농성을 선언했습니다. 태양광 설비를 갖추고 있는 공공기관들이 전기를 팔아 전기요금을 차감할 수 있는데도 필요한 설비를 구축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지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1월 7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메가서울 논쟁이 전국적인 이슈로 떠오르면서 총선 시계가 예년에 비해 빨라지고 있습니다. 인물 공천에 앞서 정책 논쟁이 먼저 불붙은 건 드문 일인데 울산에 필요한 총선 공약 발굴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홍상순 기자입니다.
울산시민연대가 메가시티 서울 구상이 수도권 표심을 잡기 위한 졸속 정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와 함께 김두겸 시장 당선 후 좌초됐던 부울경 메가시티에 대한 입장 발표를 요구했습니다.
김두겸 시장은 본인이 속한 국민의힘에서 서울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메가시티로 가야 한다는데 정작 먼저 시작한 부울경 메가시티를 좌초시킨 것에 대한 정치적 해명을 해야 한다.
메가시티 서울로 인해 예년보다 빨리 정책 논쟁이 점화되면서 각 당 울산시당도 울산 민심을 잡기 위한 공약 발굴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울산시당은 이달 안에 총선 정책기획단을 발족할 계획입니다. 경제 살리기와 부족한 의료 환경 개선에 역점을 둘 예정입니다. 6개 의석을 모두 확보한다는 목표인데 삼선 의원인 김기현, 이채익 의원의 향후 행보도 큰 관심거리입니다.
울산시당도 여기 발맞추어서 총선 정책기획단 출범을 통해서 울산에 맞는 그 정책 개발 또 정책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은 지난달에 총선 준비 기획단을 발족했습니다. 이동건 전 북구청장을 단장으로 내년 총선에서 최소 3석 이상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핵심 의제는 일자리 창출과 의료 인프라 확충으로 국민의힘과 비슷해 앞으로 각 당이 풀어가는 해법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유니스트 의과대학 병원 유치를 통한 울산 시민 의료 인프라 개선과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대기업 본사 유치를 통해 양질의 일자리를 확보하겠습니다.
메가시티 서울로 불거진 총선 공약 논쟁이 지방 소멸을 막는 대책을 세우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MBC 뉴스 홍상순입니다.
천병태 전 시의원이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내년 4월 총선에서 진보당 후보로 울산 중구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천 씨는 윤석열 정권 1년 6개월 만에 민생과 민주, 평화가 무너졌다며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새로운 희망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내년 총선 진보당 후보는 북구 윤종오, 남구을 조남애 등 총 3명으로 늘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 노동조합 파업이 시작된 지 2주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임금 인상과 인력 충원에 대한 노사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면서 노조가 무기한 단식 농성을 선언하는 등 파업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울산대학교 병원 신관 로비 한가운데 텐트 한 동이 들어섰습니다. 병원 노조 분회장이 이곳에서 무기한 단식에 들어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파업 14일째가 지나도록 임금 인상과 인력 충원 문제에 대한 노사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력 충원을 요구하는 거에 대해서도 단 한 명도 충원해 줄 수 없다고 지금까지도 고집하고 있습니다.
울산대병원 노사는 지난 8월 17일 상견례 이후 지금까지 33차례 교섭을 진행했습니다. 노조는 기본급 4.42% 인상, 격려금 150만 원 지급 등을 요구하고 있는 반면 병원은 기본급 3% 인상, 노조 창립일 특별휴가 전환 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 간호사 한 명이 진짜로 실제로 담당 환자 6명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지금처럼 10명 이상의 환자들을 간호간병 병동에서 담당하는 게 아니고.
병원 간호사, 간호조무사, 보조원 등 파업에 동참한 조합원은 500여 명, 전체 직원은 3,400명이지만 3교대 근무여서 파업에 따른 타격이 큽니다. 파업 여파로 입원 환자 진료가 단계적으로 축소되면서 현재 병상 가동률은 50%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병원은 그렇지만 외래 진료는 정상적으로 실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대병원 노조가 기록한 최장 파업 기간은 지난 2017년 당시 16일. 병원 노사가 접점을 찾지 못하면서 기존 파업 기록을 넘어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 우려의 목소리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본 지정 결과 발표가 지연되면서 확인되지 않은 괴소문이 나돌자 교육부가 진화에 나섰습니다. 교육부는 공정한 평가를 위해 글로컬 대학 평가 전 과정을 한국연구재단에 위탁했으며 글로컬 대학위원회 최종 심의를 거쳐 다음 주에 결과를 발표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본 지정 발표가 늦어지면서 일부 언론에서 로비 등으로 일정이 늦춰지고 있다고 보도했으나 교육부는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많은 공공기관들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태양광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기관들은 남은 전기를 판매해서 효율성을 더욱 높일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관련 시설을 갖추는 데 비용이 많이 들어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다은 기자입니다.
울산 북구의 한 문화체육센터, 태양광 발전시설로 전력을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북구에서는 이처럼 태양광 시설을 설치한 공공시설이 7곳입니다. 남구도 12개의 공공시설이 태양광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 울산시가 실시한 감사에서 태양광 발전 전기를 한국전력에 팔아 전기요금 차감이 가능한데도 필요한 설비를 구축하지 않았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상계 시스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한전에다가 그 전기를 파는 그런 행위 자체를 하질 않은 거죠. 그런 게 이제 감사 조사에서도 나왔다라는 그런 얘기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울산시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전수 조사를 해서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
문제는 대부분 과거에 설치된 소규모 태양광 발전시설입니다. 이 공공시설들은 잉여 전기를 한전에 보내기 위한 별도의 선로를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최근 이 문제에 대해서 지적이 많아지자 추가 선로 설치를 검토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선로 설치 비용은 건물 관리자, 즉 해당 지자체 부담으로 공사 거리에 따라 수백 또는 수천만 원이 듭니다. 각 지자체는 예산 부족과 비용 대비 효율성이 떨어진다며 난감하다는 입장입니다. 기존에 우후죽순 들어섰던 태양광 시설에 대한 지적이 잇따르고 있지만 여기에 대한 뾰족한 해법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다은입니다.
울산 남부경찰서는 금은방 업주를 흉기로 위협한 80대 A씨를 특수협박 혐의로 검거했습니다. A씨는 지난 6일 오후 1시 10분쯤 울산의 한 금은방에 흉기를 들고 찾아가 죽인다며 업주를 협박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금은방에 시계 수리를 맡겼으나 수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업주가 돈도 돌려주지 않자 이같이 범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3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구매 상담회가 오늘 울산 전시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구매 상담회에는 포스코 퓨처엠, 현대건설, KCC, 한화솔루션, 현대모비스, KT 등 대기업과 공공기관 60곳과 중소기업 160곳이 참가했습니다. 행사는 대중소기업 1대1 구매 상담회, 중소기업 우수제품 전시, 중소기업 상담구역 운영, 대기업 거래처 등록 설명회로 진행됐습니다.
16일에 치러지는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앞두고 울산시 교육청이 시험장 학교를 대상으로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교육청은 일반 시험장 26곳을 방문해 시험장과 감독관 배치 계획, 영어 듣기 평가에 대비한 방송 장비 등을 점검했습니다. 또 문제지 운송 절차와 보관시설, 보안요원 배치 등 보안 대책도 함께 확인했습니다. 마약퇴치운동본부 울산지부가 내년 2월에 설립될 예정입니다. 울산시와 울산시 약사회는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제2차 정기이사회에서 마약퇴치운동본부 울산지부 설립안이 통과됐다고 밝혔습니다. 마약퇴치운동본부는 마약류와 약물 남용 예방, 종합사업을 펼치는 재단 법인입니다. 울산의 주택시장 소비심리지수가 6개월 연속 상승하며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토연구원에 따르면 지난 9월 기준 울산의 주택시장 소비심리지수는 108.4로 전달 대비 0.7포인트 상승했습니다. 한편 9월 기준 울산의 주택 거래량은 1,569건으로 전년 동월 대비 2.9% 증가했습니다. 울산 지역의 창업기업 수가 5개월 연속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 따르면 지난 8월 울산의 창업기업은 1,734개로 지난해 같은 달 대비 5.3% 감소했습니다. 업종별로는 부동산업과 건설업이 8.5% 감소해 각각 10개월, 11개월 연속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북구가 소바이러스성 질병인 럼피스킨병 확산 방지를 위해 긴급 백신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북구는 지난 6일 전염병 확산 차단을 위해 소 사육농가 85호, 2,670여 마리 분량의 백신을 확보해 접종을 마쳤습니다. 또 높은 기온을 고려해 축사 및 주변 물 웅덩이 등 모기 서식지를 대상으로 한 방제와 소독을 당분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울산시와 지역 주요 기업 8곳이 오늘 울산시청에서 지역 경제 발전 및 지속 성장을 위한 상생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는 현대자동차, HD현대중공업, SK에너지, S-오일, 삼성 SDI, 고려아연, 롯데정밀화학, LSMNM 등 총 8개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시와 이들 기업은 투자 확대와 행정지원 방안 모색, 인적 교류 활성화 등에 상호 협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